칠월 이십삼일 오늘은 주연을 압도하는 조연. 출연하는 영화마다 인상적인 연기로 최고의 캐릭터를 창조한 배우 필립 시모어 호프먼의 생일인데요. 영화 카포티로 이천오 년 아카데미 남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. 호프먼은 안타깝게도 마흔여섯, 너무 이른 나이에 약물 중독으로 세상을 떠났는데요. 오늘은 호프먼이 세상을 떠나기 전 행복에 관한 인터뷰를 소개해드릴게요. 난 즐거움과 행복은 같은 말이 아니라고 생각해요. 난 행복을 느끼지만 즐거운 사람은 아니거든요. 오히려 너무 진지하죠. 카페인 과다 섭취에 한마디로 슬픈 사람이죠. 최근 이런 내 모습에 대해 많이 고민해봤지만 솔직히 말해 알아낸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. 난 가끔 나 자신을 돌아봐요. 난 행복한가? 사실 행복한데 행복을 눈치채지 못하는 건 아닐까? 이런 질문을 수차례 하지만 결국 끝에 돌아오는 답은 잘 모르겠다 예요. 절망적인 기억들이 연쇄적으로 반복돼요. 이게 너의 결점이야. 넌 정말 무능해. 넌 안 된다고. 부정적인 감정 하나가 또 다른 안 좋은 감정들을 계속 깨워요. 부정적인 생각들이 쏟아지기 시작하면 행복은 퇴장합니다. 이 감정의 정체가 뭔지도 모르면서 나 자신에게 실망하고 힘이 빠지죠. 많은 사람들이 말해요. 인생은 짧다고. 사실인 것 같아요. 특히 우리가 나이 먹을수록 시간은 점점 더 빨리 흘러가요. 저는 과거가 길어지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. 과거는 사라지지 않아요. 왜냐면 우린 기억을 떨칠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 뇌 속에 과거가 차지하는 공간이 더 커지는 거예요. 과거의 기억과 자꾸 비교할 때 현재와 미래가 차지할 공간은 점점 더 작아집니다. 과거가 현재의 내 머릿속을 차지할 때 감정을 조절하는 게 어려워지고 나 자신에게 실망하게 됩니다. 찰나의 순간에 현재의 행복을 날려버릴 수 있는 거죠.